이 시간에는 같이 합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온전히 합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한번 받아서 하시겠습니다. 온전히 합하라. 온전히 합하라. 저는 지난주에 오은영 박사, 상담학 박사죠, 의사고, 이 오은영 박사가 진행하는 TV 프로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어떤 젊은 두 부부가 나오는데 아이가 둘이더라고요. 그런데 이 부부가 서로 다투는 거예요. 싸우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아내는 남편에게 막 폭력적인 언어를 하고 또 막 집을 막 어지럽히고 막 이런 행동을 하니까 두 아이들이 그 부모의 모습을 보고 폭력적으로 변해가는 그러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거기에 이제 오은영 박사뿐만 아니라 여러 이제 객원들이 있었는데 빨리 이 상황을 극복해야 된다. 위기 상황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도 공감을 했습니다. 분쟁, 가정 안에서의 분쟁, 남편과 아내의 이 다툼, 또 교회 안에서의 분쟁, 다툼, 또 어떤 공동체 안에서의 다툼, 이런 분쟁, 이런 분쟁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분쟁, 다툼은 하나님이 사용하는 언어가 아닙니다. 마귀가 사용하는 언어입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지금 전쟁을 하죠. 그런데 이 다툼 분쟁으로 인해서 전쟁까지 하게 되고 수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리고 그 전쟁으로 죽고 있지 않습니까? 이 분쟁은 사단이 사용하는 도구지 하나님이 사용하는 도구가 아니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사용하는 언어는 평화입니다. 평강입니다. 한번 받아서 가겠습니다. 평화, 평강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사용하는 언어는 평화, 평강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의 인사도 샬롬 그렇게 인사하지 않습니까? 평안하십시오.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마태복음 5장 9절을 보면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은 화평케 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공동체, 또 특별히 가정 공동체는 하나님의 평화가 언제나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평화를 만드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번 받아들이겠습니다. 평화는 하나님의 언어다. 화평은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의 언어다. 할렐루야. 우리 9절을 다시 한번 우리 마태복음 5장 9절 같이 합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화평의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아멘. 고린도후서 5장 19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9절 같이 합독합니다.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 계셔서 세상과 화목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 계시는 하나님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받아쓰겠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 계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예수님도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인지를 모릅니다. 그냥 하나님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지금 이스라엘이 믿는 아브라함의 하나님과 우리가 믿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예수님의 시각으로 보았을 때는 다른 하나님이에요. 예수님은 그랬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하나님을 믿었을 것이다. 하나님을 믿는 자는 나를 믿었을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을 언제나 생각해야 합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예수님께서 일곱 뿔과 그리고 일곱 눈을 가지셨는데 이 일곱 눈은 세상에 보내는 하나님의 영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영, 세상에 보내는 하나님의 영, 성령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안에 영접한 예수님, 우리 중에 계시는 예수님, 그리고 우리와 교제하고 우리가 사랑하는 예수님은 성령으로 계시는 예수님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이 하나님 되시는 예수님은 바로 이렇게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는 예수님 안에서 세상과 화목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고린도 교회는 분쟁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갈등이 있다는 거죠. 어떤 사람은 바울파, 어떤 사람은 아볼로파, 어떤 사람은 게바, 베드로죠. 그리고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파. 이렇게 각각의 이렇게 분열된 그러한 상태로 서로 갈등을 야기시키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사도 바울은 온전히 합하라. 어떻게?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마음을 가지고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하나가 되라. 한번 받아서 하겠습니다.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마음을 먹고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할렐루야. 온전히 합하라. 온전히 하나 되라. 그래서 교회 공동체가, 가정 공동체가, 네가 머물고 있는 그 공동체가 평화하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 되기 위해서는, 공동체가 하나 되기 위해서는 분쟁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살피고 그 분쟁의 원인을 제거할 때에 온전히 합할 수 있고 평화할 수 있고 하나가 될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분쟁의 원인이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는 옳고 너는 그르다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분쟁을 하게 됩니다. 한번 받아서 하겠습니다. 나는 옳고 너는 그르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 지방 내에도 보면 이쪽이 있고 저쪽이 있어요. 그런데 이쪽 말도 맞고 저쪽 말도 맞아. 그런데 서로가 틀리다고, 서로가 문제가 있다고, 잘못이다고 그렇게 분쟁을 합니다. 제가 이게 좀 멀찍이 객관적으로 이렇게 보면 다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오은영 박사 그 프로에 나온 그 젊은 부부 보니까 어렸을 때에 부모로부터 상처를, 버림을 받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들의 그 자아가 온전하게 성숙되지 못한 거예요. 상처나고 삐뚤어지고 그리고 모나고 이런 속사람인 상태에 어른이 되고 결혼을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만 보이는 거예요. 나만 옳은 거예요. 그리고 상대방이 자기에게 맞춰주지 않고 자기를 위해주지 않고 이런 것들 때문에 서로 남편은 남편대로 아내는 아내대로 서로 갈등을 일으키고 분쟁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프로에서는 CCTV를 통해 가지고 남편은 자기 자신과 아내를 객관화시켜서 볼 수 있게 하잖아요. 객관화 시켜가지고 보니까 자기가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를 볼 수 있단 말이죠. 또 아내는 아내 자신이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를 객관화시키니까, 자기 자신을 객관화시키니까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아내는 남편에게 아, 상처가 이렇게 있어서 나에게 그렇게 대할 수밖에 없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또 남편도 아내가 이렇게 어릴 적에 많은 아픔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할 수밖에 없구나 이해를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서로 이해하고 또 서로 그러한 상황들을 인지하면서 노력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서로가 부부가 하나가 되고 평화를 찾아가고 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나는 옳고 상대방은 그르다, 이런 생각을 꼭 버릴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도 옳고 저 사람도 옳고. 그런데 나는 옳고 저 사람은 글러, 이런 생각을 하고 다투잖아요. 그런데 결국은 감정 싸움으로 그게 번집니다. 옳고 그름의 문제는 이제는 없어요. 그냥 그 분노한 감정이, 그리고 또 자존심을 다치지 않기 위해서 자존심 싸움으로 번져요. 감정 싸움, 자존심 싸움으로 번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생각 자체를 나는 옳고 저 사람은 글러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나도 옳고 저 사람도 옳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서로 위해주고 또 존경하는 마음을 갖고 이해하는 마음을 갖고 우리가 살아갈 때에 그 공동체가 분쟁의 요소가 제거되고 평화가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분쟁을 일으키는 영적인 그러한 영향이, 분쟁을 일으키고 있는 영적 영향을 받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분쟁의 배후에는 사단이, 어두움의 세력이 있습니다. 분쟁의 배후에는 반드시 사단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젊었을 때는 저희 사모랑 굉장히 싸웠습니다. 얼마나 싸웠는지 몰라요. 근데 그렇게 싸우고 제가 거울을 제 자신을 이렇게 딱 보면 제가 악마 같아요. 평상시에는 미남인데 제가 싸울 때에 싸우고 나서 그냥 얼굴을 보니까 와, 깜짝 놀랐어요. 아, 이 분쟁, 다툼, 싸움 이 배후에는 사단이 있구나 하는 사실을 제가 보게 됐어요.
그러나 사랑하고 기뻐하고 좋아하고 감사하는 이 배후에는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성령의 역사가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내가 화나고 분쟁하고 다투고 하는 이 상황을 직면했을 때에 우리가 분명하게 인식해야 될 것은 한번 받아쓰겠습니다. 사단의 역사다. 사단의 역사다. 할렐루야. 이 사실을 인지하고 사탄아 물러가라 하고 그 자리를 떠나든지, 그 감정, 화난 그 감정을 이렇게 수그리든지 그렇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냥 막 그 사단의 역사와 함께 같이 막 길길이 날뛰잖아요. 결국 싸워봤자 손해보는 건 싸우는 사람들이에요. 당사자들이에요. 세 번째로 분쟁의 원인은 주인 되시는 예수님에게 복종하는 삶을 살지 못할 때에 분쟁하게 됩니다. 한번 받아쓰겠습니다. 주인 되시는 예수님에게 복종하는 삶을 살지 않을 때에 분쟁하게 된다. 할렐루야. 저는 예수님과 끊임없이 함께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동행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제 삶의 스타일이 삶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을 경우에 그 문제들을 내가 끌어안지 않고 예수님에게 자꾸 이렇게 떠넘깁니다. 어떤 때는 기도 시간에, 특별히 기도 시간에 그 문제들을 떠넘깁니다. 그리고 그냥 잊어버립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내 주인의 문제니까 이제는 <laughs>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분쟁과 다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 분쟁의 요소가 제거되는 거지, 예수님에게 내가 복종하는 삶의 이 스타일이 삶이 되지 않을 때에 분쟁을 이길 수가 없다는 겁니다. 감정을 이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다툼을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제 경험상 그래요. 그런데 예수님에게 끊임없이 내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는 거예요. 예수님이 끊임없이 복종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복종시키느냐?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왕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를 끊임없이 고백하고 내가 예수님에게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면서 삽니다. 끊임없이. 그래서 내가 예수님에게 복종하는 그러한 삶의 스타일로 내가 삶을 살아가요. 여러분, 제가 얼굴이 곱상하지만 머리는 곱실머리입니다. 얼마나 제가 성격이 안 좋은지 몰라요. 옛날에 그랬어요. 지금은 안 그래요. <laughs> 예. 제가 그래서 저희 누나도 이겨먹었잖아. 어렸을 때는. 우리 누나 얼마나 싸나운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 누나는 또 막 동생한테 안 지려고 막 얼마나 막 저한테 막 서로 막 두드려 패고 막 손톱으로 막 갈퀴고. 그러니까 제가 가만히 보니까 저희 아버지 닮아가지고 성격이 좀 안 좋지 않았나 이런 <laughs> 생각도 해요. 그런데 제가 끊임없이 예수님에게 복종을 이렇게 하는 삶의 스타일로 살아가다 보니까 분쟁, 어떤 그 싸움 이런 것들이 이렇게 복종되더라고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에게 복종하는 삶의 이 스타일이 너무나 너무나 중요하구나. 그리고 분쟁하는 사람들, 특별히 이제 교회 다니는 사람들, 목회자들도 있어요. 목회자들도 부부싸움 많이 합니다. 뭐 목사들이라고 또 전도사들이라고 싸움하지 않는 거 아니에요. 싸워요. 우리 정현우 전도사도 싸우더라고. <laughs> 내가 근데 예수님에게 복종하지 않으니까 그래. 예수님에게 끊임없이 복종하게 되면 싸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싸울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싸우는 사람 보면은 아, 저 사람은 예수님에게 복종하지 않는구나. 싸우는 사람을 보면 아, 저 사람은 예수님에게 복종하지는 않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저를 비롯해서 우리 모두는 끊임없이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 뿐만 아니라 예수님에게 온전히 복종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주님이 되신 이유가 있어요.
예수님이 하늘과 땅과 모든 만물들이 예수님에게 무릎을 꿇게 된 이유가 있어요. 예수님의 이름이 가장 높은 이름이 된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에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복종하셨기 때문에, 할렐루야! 복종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주님이 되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복종이라고 하는 이 말이 너무나 너무나 귀한 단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사람에게 복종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딱 한 분, 우리 예수님에게는 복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에게 그렇게까지 복종해서 예수님이 주님이 되셨어요. 그리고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가 사실은 예수님 안에 이렇게 들어가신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의 시대는 누구 시대인 줄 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 누구신 줄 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요. 이 진리를 사람들이 몰라요. 잘 모르더라고. 왜 그러냐? 세상 신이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를 가리는 거예요. 세상 신이. 무서운 말입니다. 지금 시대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그렇게 하셔서 그리스도가 영광 받도록 그렇게 하심으로 하나님이 영광 받도록 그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아는데 그냥 육체로 계시는 예수님 이렇게 알면 안 돼요. 영광 가운데 계시는 전능하신 예수님, 할렐루야, 하나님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우리가 알고 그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예수님과 동행하고 그 예수님에게 예배하고 찬양하고, 할렐루야, 이렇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에게 끊임없이 복종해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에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에 복종해야 돼요. 오늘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마음을 품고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교회를 향해서, 우리 태성교회를 향해서, 태성교회 공동체를 향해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가정을 향해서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평화가 없는 곳에는 하나님이 안 계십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습니다. 기도의 응답도 마음이 편안함으로 기도의 응답이 오는 거예요. 기도를 했는데 마음이 불안해요. 그것은 기도의 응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입니다. 평안으로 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머무는 교회 공동체, 가정 공동체, 또 어떤 기타 다른 공동체의 그 공동체가 평화할 수 있도록 우리는 평화의 사람을 평화의 사람으로 평화를 만드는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상대방의 생각들을 존중할 줄 알아야 돼요. 상대방을 인격적으로 존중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분쟁의 그 배후에는 어두움의 세력, 사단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분쟁의 어떠한 원인이나 감정이 생길 때에 사단을 물리치고 안 되면 기도하고, 그렇게 해서 어두움의 세력을 나에게서, 그 공동체 안에서 제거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온전히 평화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면 우리는 예수님에게 끊임없이 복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복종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평화를 만드는 자가 되고, 그리고 또한 평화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를 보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시고, 그리고 그곳에 또 우리에게 은혜와 축복으로 또 축복의 열매들로 풍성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우리 가운데 언제나 넘칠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주여 한번 부르신 후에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